날씨는 오락가락이지만 완전히 도착한 봄. 산 따라 물 따라 시티투어버스 여행을 이어갑니다. 오늘 도착한 곳은 경기도 가평. 가평역에서 나와 오른쪽을 보면 관광안내소가 있는데요. 이곳에서 가평 관광지 순환버스, 일명 가평 시티투어버스를 탈 수 있습니다. 가평터미널에서 출발해 아침고요수목원까지 이동하는 가평 시티투어버스. 하루 총 구 회 운영하니 한 번 끊고 시간에 맞춰 계속 이용할 수 있습니다. 레일바이크, 자라섬, 남이섬, 가평크루즈, 신비동물원, 쁘띠프랑스, 아침고요수목원 등 가평에서 볼만한 곳은 모두 들르는데요. 친절하고 유용한 시티투어버스, 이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 저는 너무 일찍 가평역에 도착한 관계로 자라섬을 도보로 이동해봤는데요. 재즈 페스티벌과 캠핑인들의 성지로 이름을 날리고 있는 자라섬. 자라처럼 생긴 언덕이 바라보고 있는 섬이라 하여 자라섬이라는 이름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아침 일찍 산책하기 너무 좋은 날씨입니다. 자라섬은 동도, 서도, 중도, 남도 등 네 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다양한 레저 및 생태공원도 들어서 있다고 합니다. 산책로가 너무 잘 조성되어 있어 걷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요즘 캠핑의 성지로 떠오르고 있다고 해서 굉장히 인기가 많네요. 서서히 피어오르는 봄꽃들 덕분에 기분도 좋아지고 떨어지는 벚꽃길을 걷는다는 것이 이렇게 좋을 줄 몰랐네요. 그리고 자라섬이 꽤 크기 때문에 이렇게 순환 차량들이 있으니 꼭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자라섬 입구에서 시티투어 버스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결제, 아, 아니요.
네, 어디 가세요?
계속 하루 일 일 동안 돌아다니려고요.
아, 그러세요?
네네네.
잠깐만요.
네.
이거 찍어드려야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열한 시 오 분에 도착이요?
하루 종일 이용요금은 팔천 원. 팔천 원으로 무제한 이용 가능하며 표를 잃어버리면 다시 결제해야 하니 꼭 잘 챙기시고요.
네.
내부는 일반 버스와 다를 게 없습니다. 탑승하면 시간표와 안내 책자도 비치되어 있고요. 좌석마다 유에스비 충전 라인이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 가평터미널에서 출발한 버스가 레일바이크, 자라섬을 지나 가평역에 도착했습니다. 안내사 선생님께서 타시고 버스가 출발하는데요. 첫 번째 목적지는 남이섬. 남이섬은 춘천과 가평 사이에 있는데 행정구역상으로는 춘천에 소속되어 있죠. 지난번 춘천 시티투어버스 이용 때 가봤는데 인기가 여전한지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춘천 시티투어버스 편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평대교를 지나 도착한 목적지는 가평크루즈. 살면서 한 번도 크루즈를 타본 적 없는 저에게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가평크루즈는 네이버에서 예약이 가능한데요. 마침 사월 특가로 만 원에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열한 시 이십 분 배를 예약했고요. 우선 승선신고서를 작성했습니다.
네이버로 예약했습니다.
처음 타보는 크루즈에 괜히 설레이는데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네요. 배에 탑승하면 가장 먼저 안전 매뉴얼을 확인해야 합니다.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이죠. 내부에는 많은 사람들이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고 다양한 음식을 파는 매점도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니 통창으로 되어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요. 한층 더 올라가니 이렇게 높이서 북한강을 볼 수 있습니다. 배가 호추를 걷고 멋진 풍경을 밀어내며 북한강을 가로지르는데요. 시원한 강바람에 기분이가 좋습니다.
강을 즐기는 것도 좋지만 내부도 아름답게 꾸며져 있는데요. 보드게임도 할 수 있고 테이블에 앉아 창밖으로 강을 구경할 수도 있습니다. 배 안에서 즐기는 색다른 여유, 일상에서 쉽게 경험할 수 없는 너무도 색다른 일탈인 것 같습니다. 다음 버스가 들어옵니다.
어디 가십니까? 아, 저는 수목원이요.
이번에 갈 곳은 아침고요수목원. 가는 길에 또 다른 여행지 쁘띠프랑스를 지나가는데요. 알프스 산록의 전원마을 같은 이곳은 프랑스 문화마을입니다. 관람객들은 숙박을 하며 프랑스의 의식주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데요. 오르골하우스, 전통주택 전시관, 인형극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수많은 관람객들이 모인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의 목적지가 아니기에 저는 꽤나 오래 버스를 탔는데요. 드디어 제가 가고 싶었던 곳, 아침고요수목원에 도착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개원한 곳으로 약 오천여 종의 식물들이 사계절 내내 이곳을 아름답게 꾸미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이버에서 예약하면 수목원 이용은 만 천 원이지만 인근에 있는 아침고요동물원과 패키지로 이용하면 삼천오백 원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입구부터 알록달록 아름다운 튤립이 반겨주는데요. 걷는 길 모두 각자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채 저마다의 모습을 뽐내고 있습니다. 하늘을 뒤덮은 목련들, 신록의 계절에 자신들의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는데요. 잘 꾸며진 멋진 정원을 걷는 기분이 너무나 좋습니다. 정말 오래된 것 같은 멋진 천연향도 만나볼 수 있고요.
언덕을 올라 작은 오솔길을 지나가면 지금이 제철인 튤립의 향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정말 화려한 가지각색의 튤립의 모습에 사람들이 근처를 떠나지 않는데요. 꽃이 아니면 어떻습니까? 그저 이런 언덕만 보고 있어도 치유받는 기분이 듭니다. 회색의 도시에서 만나볼 수 없는 자연의 색들. 우리는 너무 많은 것들을 놓치고 사는 것 같습니다. 수목원을 따라 흐르는 물길, 사람들의 소원을 비는 돌탑들이 쌓여 있는데요. 저도 탑을 쌓으며 잠시 소원을 빌어봅니다. 걷다 보면 한국 전통 정원의 아름다움을 배가시킨 멋진 풍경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정원 주변으로 활짝 핀 꽃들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광경을 보며 걸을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정말 큰 사치입니다. 그렇게 기분 좋은 산책을 마치고 다음 목적지로 향했는데요. 수목원에서 십 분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아침고요동물원. 이곳에도 시티투어 버스가 오는데 시간표를 보면 비고란에 동물원이라 적힌 버스가 있는데 이 버스들만 정차하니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많은 동물들이 보이는데요. 사슴부터 시작해 토끼들도 볼 수 있고요. 신기하게 생긴 코아티도 있습니다. 인기 많은 카피바라는 피곤한지 모습을 보이지 않네요. 타조들은 식사 시간이라 방해할 수 없었고요. 벵골 호랑이도 볼 수 있었는데 이 녀석 한쪽 발이 불편해 보입니다. 예상치 못한 싸움으로 다리에 큰 상처가 났다는 암컷 호랑이 달자. 달자가 빨리 회복해 건강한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네요.
어류, 파충류 마을에 들어가 봤는데요. 토끼와 거북이가 함께 있는 진귀한 광경을 볼 수 있습니다. 경주의 최종 승자 거북이가 오늘따라 달라 보이네요. 들어서자마자 눈이 가는 이 녀석, 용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는 그 용입니다. 비늘이 정말 종이에 출력한 것처럼 신기하게 생겼네요. 얇디얇고 신기하게 생긴 많은 물고기들. 다양한 양서류와 파충류도 볼 수 있는데요. Pixie frog, ball python, bearded dragon 등 신기한 동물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동물원에는 정말 많은 동물들이 있는데요. 귀여운 염소부터 신기한 미어캣, 침을 뱉을까봐 무서운 알파카, 심심해하는 사자들, 먹기에 바쁜 곰, 제가 신기한지 자꾸만 쳐다보는 붉은 목 왈라비 등 많은 동물들의 모습에서 마음의 위안을 얻을 수 있어 너무나 좋았습니다. 오늘은 가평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많은 곳을 다녀봤는데요. 자연에게서 받을 수 있는 편안, 강바람을 맞으며 느끼는 청량, 아름다운 꽃들을 보며 느끼는 행복, 동물들에게서 받을 수 있는 위안까지 기분 좋지 않을 이유가 없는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꼭 이용해 보시길 바라며 오늘도 맥락 없는 문화다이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쓸모없고 유용한 잡학 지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